You, 당신은요, may have seen, may 조동사 뒤에 have 피피죠. 뭐뭐일지도 몰랐는데 과거의 느낌 have 피피가 뒤에 따라왔어요. 그래서 본 적 있을지도 모릅니다. Headlines, 헤드라인을요, in a news, 뉴스에서. About 뭐에 대해서요? Some of the things, 그것들 중 몇몇에 대해서. 어떤 것들일까요? Machines, 어, 여기 피피로 봐야겠네요. 어디까지? 여기까지요. Powered, 어떤 파워를 가지는, 다시 구동되는, 힘을 받아서 뭐 전력이든 뭐든 그래서 받아가지고 자기의 자신의 어떤 일을 할 수 있게 구동되는 by 뭐에 의해서? Artificial intelligence. 우리가 에이아이 많이 들어봤죠? 에이아이, artificial, 인공적인 intelligence, 지능, 에이아이라고 줄여서 말하죠. 그것에 의해서 powered, 구동을 되는, 구동되는 또는 구동을 받는 그 machine들이, 요게 뒷부분 여기 주어고요. Can do, 할 수 있다죠. 그러한 machine들이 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죠. 그러한 몇몇 것들, some of the things에 대해서 아마도 당신은 may have seen, 본 적 있을지도 몰라요. However, 그러나 if you, 만약에 당신이 be to, 뭐뭐 하게 되다는 느낌이 좀 많죠. 만약에 이게 같이 됐을 때, 근데 뒤에 끊어가지고 있을 때 비동사와 to부정사 당연히 따로따로일 수도 있는데 여기선 be to로 같이 봐서요. 뭐 하게 된다면 consider, 고려하게 된다면 곰곰이 생각하는 거죠. All the tasks, 모든 일들, 업무들요. That 관계대명사예요. 에이아이 powered machines, 에이아이로 artificial intelligence였죠. 이 인공적인 지능, 그것으로 구동되는 구동되는 그러한 기계들이 could perform, perform 어떤 일들을 실행하는 거예요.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all the tasks, 여기 that 관계대명사죠. 모든 그러한 업무들에 대해서 당신이 you were to consider 고려하게 된다면 it 그것은요 would be 일 겁니다. Quite 꽤 mind blowing, mind 정신에다 blowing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뭐예요? 굉장히 놀랄, 놀랄 만한 것입니다. One of 뭐 중에 하나예요? The key features. Key 열쇠라는 뜻도 있지만 아주 중요한, 주요한 이런 뜻도 있죠. 그런 features 특징들 중에 하나. 뭐의 특징이에요? Artificial Intelligence, 에이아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다른 어떤 거랑 굉장히 주요한 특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Is 입니다. That 문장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enable A to B, A가 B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어떤 능력이 주는 거예요. Machines, 기계들에게요.
배우도록 해요. New things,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어떤 enable, 능력을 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스스로가 스스로의 어떤 지식이나 아니면 어떤 기술들, 재능들을 스스로가 에이아이로 어떻게 구동이 되든 간에 얘도 기계잖아요. 기계가 기계에게 서로 서로에게 새로운 어떤 재능들, 기능들을 배우게 하는 거예요. 스스로가 알아서 잘하는 거죠. 인간의 도움 없이 그 말이죠. Rather than 뭐보다는 오히려 requiring 요구하는 것보다는요. 프로그래밍을 요구하는 것보다 specific to 뭐에 특수화된 특화된 이 말이에요. New tasks 새로운 업무에 그렇게 특정한 또는 특수화된 그런 프로그램을 좀 넣어주세요. 주입시켜주세요 하기보다 스스로 알아가지고 배우는 거예요. 또는 그 기계들에게 배우게 해주는 거예요. Therefore, 그러므로 the core, core 우리 지구의 핵 같은 거 core이죠. 핵심의 핵심 difference 차이는요. 뭐랑 뭐에? Between A and B. Computers of the future 미래의 컴퓨터들과 those of the past 과거의 그것들 컴퓨터들을 말하죠. 그 차이점은요. Is입니다. That 문장 나왔네요. Future computers가 will be able to learn. 동사 여러 개 나오면 뒤에서 그냥 해석하면 되죠. 배울 수 있을 거다 라는 거예요. 스스로 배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self-improve. 스스로 자기 자신이 improve, 개선을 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도움 없이. 특히나 인간의 도움 없이요. 오늘 안 그래도 방금 차트를 달리는 남자 거기에서 차트를 달리는 사람들인가? 거기에서 인공지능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어, 좋은 쓰임이 되는 컴퓨터들인데 인간을 약간씩 정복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좀 깜짝 놀랐던 것 같은데요. 네. 이제는 수동적인 컴퓨터가 아니라 능동적인 스스로를 능동화시키는 그런 컴퓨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다음 거 볼게요. In the near future, 가까운 미래에는요, smart virtual assistant, assistant, 비서죠. 또는 조수라는 뜻도 있죠. smart한 virtual, 가상의 조수가 또는 가상의 비서는요, will know, 알 겁니다. More, 더 많이요. About you, 당신에 대해서. Than 누구보다? Your closest friends and family members. do까지 나왔네요. Than 다음에 문장 느낌이 났어요. 당신의 가장 가까운 친구들이나 가족 구성원들이 하는 것보다. Do가 어떤 걸 대신했죠? 여기 know, 알고 있는 것보다요.
Can you imagine? 당신은 상상할 수 있습니까? How? 어떻게? That. 그것이 여기에서는 인공지능으로 powered 되는, 구동되는 machines, 기계들을 말하죠. Might change, 변화시킬지도 모른다고요. 우리 삶을요. 그것을 당신은 상상할 수 있겠나요? These kinds of changes are exactly why까지요. 여기까지 볼게요. 여기 이 부분요. Are 그리고 why 보이죠? 주어 나왔고요. 주어는 우선 임의적인 느낌이 나왔는데 it is why. Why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the reason why를 줄여서 다시 말해서 the reason이 생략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뒤에 있는 어떻게 보면 관계부사들 보면은 뒷부분에서 선행사랑 같이 있을 때 뒤에 있는 문장하고 같이 있을 때 이렇게 앞에 있는 선행사 생략되는 경우 몇몇 있죠. 다른 것도 뭐 the where, 아, sorry, the place where 이라는 느낌도요. 이렇게 the place, 장소라는 느낌도 뒤에 where 관계부사 해가지고 뒤에 문장이 따라올 때 뭐뭐한 장소 할 때 the place where 같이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the place 생략도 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The reason why, the reason 생략되기도 하고 같이 쓰기도 해요. 주로 많이 생략돼요. 그러면 it is why 하면은 뜻이 그건 뭐뭐가 이유입니다 라는 의미예요. 간단하게 그것이 이유입니다. 여기에서는요, 문장에서는 these kinds of changes, 이러한 종류가 바로 정확하게 그 이유입니다 라고 해줘야 돼요. 이러한 변화가 무슨 변화예요? 지금 위에서 봤을 때 가까이 있는 어떤 친구들이라든지 가족 구성원들이 아니라 뭐가 smart virtual assistant, 스마트한 가상의 비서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에서 더 많은 부분을 나에 대해서 더 잘 안다라는 표현을 했지만은 내 삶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인간의 삶에 대해서 더 많이 개입되고 더 많은 어떤 더 많이 파고드는 그러한 형태의 세상이 지금 되어가고 있죠. 그 때문에 이러한 종류의 변화가 바로 정확한 그 이유입니다. 뭐한 이유예요? It is so important. 아주 중요한. To 여기서 it 가짜 주어죠. To 진짜 주어 진주어 나왔습니다. To recognize 인식하는 것이. The implications. Implication 하면 imply 암시하다, 함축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그래서 implication 암시라는 뜻도 있고요. 넌지시 어떤 어, 주는 영향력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have가 주로 영향을 끼치다 할 때 많이 오죠. Have an effect on, have an effect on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Have 여기서 implications 다시 that 붙어볼게요. 새로운 technologies가 새로운 기술이 will have 여기 have 끼치다로 봐야 돼요. 끼칠 그러한 관계대명사 that 관계대명사예요. 새로운 기술이, 기술이 끼칠 그러한 implications 영향력 그러한 영향을 recognize 하는 것이 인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이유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뭐에? For our world. 우리의 세상에. 다시 말해서 지금은 그저 기계구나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언젠가는, 아니 곧 이제 나의 또는 인간의 세상에 많은 영향을 끼칠 그 기술들에 대해서 빨리 인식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말이겠죠.